안녕하세요, 청담박 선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이호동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헬창의 특징이에요.
저는 분식집 가서 닭가슴살 같이 먹는 거. 요 정도는 헬창이라면 누구나 다. 그냥 분식집 가면은 국물류 안 시키고 단백질류 시키고 약간 그런 거. 그냥 원조김밥 아닌 참치김밥 항상. 참치김밥에 마요네즈 빼주세요. <laughs> 아,
저는 약간 제육덮밥 이런 거.
어,
제육은 약간 뭔가 삼겹살에 기름기가 붙어있는 그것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.
아, 아,
아,
맛은 있겠지만은.
아. 단백질이 없으면은 식단으로 보지 않고 약간 간식 이런 느낌으로 제대로 먹지 않았다. 이거는 먹은 게 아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, 호텔을 가야면은 호텔에 있는 헬스장을 꼭 가야 된다. 조식 먹기 전에 난 헬스장을 꼭 간다. 그런 거 있는 거야.
주변에 헬스장 물색해요.
주말에는 없어도 돼. 주말에는 쉬는 날이 있으니까. 토요일 중에 토요일날 여행을 간다. 그럼 아침 일찍 운동을 꼭 하고 가고.
음, 음, 음.
평일날 간다. 좀 곤란하지. 그럼 헬스장 있는 호텔을 좀 찾으려고 하죠.
저는 아직 대표님의 따라가기
그냥 맨몸 운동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예.
팔굽혀펴기로 몸 좋아진 사람 유튜브에 많던디?
같이 하고 있어요. 센터 다 등록돼 있어요.
홈트를 하는 분들이 영상을 찍긴 하는데 그분들이 과연 헬스장을 안 가고 집에서 푸시업으로만?
음.
설마 홈짐을 진짜 차렸다 라고 하더라도 365일 홈짐에서만 한다고?
아,
설마. 드웨인 존슨 정도 돼야. 드웨인 존슨 헬스장을 차려놨어.
어,
어.
그런 연예인급, 헬스장 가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급, 사람들이 몰려든다 급 정도 돼야 하는데, 하와이를 갔어.
어, 어,
마우이라는 섬을 갔는데 거기는 진짜 한 30분 이상 차로 가야지 헬스장이 있어.
음,
와이프를 재워놓고 30분 동안 차를 타고 가서 그 시간이 또 새벽 3시야. 거기서 운동하고 다시 집으로 들어갔죠. 엄청 싸웠죠.
어.
같이 가자 라고 했는데 굳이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러고 하다가 저 혼자 이제 갔죠.
응, 응.
저는 그냥 여행 가겠습니다.
<laughs> 이게 헬창 모드.
전 여행 가겠습니다. 저는 아직 멀었나 봅니다.
지금 호동쌤이 지금 프로필 준비하는데, 지금 만약에 일주일을 여행을 가.
맞아.
여자친구가 꼭 아니면 안 되겠대. 지금 프로필은 이제 가까워졌어.
가능하대요. 어.
아,
그런 경우에 헬스 없는 곳으로 가자 그랬을 때 어떻게?
전 기필코 여행 자체를 안 가겠습니다.
오,
근데도 꼭 가야 한다는 상황이 오면은 무조건 헬스장에 있어요. 운동을 해야 돼. 예, 그때는 너 혼자 놀고 있어. 그거를 배려를 안 해주는 거죠, 오히려 저를.
어, 굉장히 점점
필요가 있는 건데. 네.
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헬창이라니까.
화가,
일반적으로 바디 프로필 찍는 본인은 절대 예민하다고 생각 안 한다니까. 주변에서 하도 예민하다고 하니까 그게 예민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안 만나려고 하는 거죠.
위협적으로 운동하시는 분, 소리 막 지르고.
아,
어떠세요? 관리를 하셔야 되는 입장에서.
수지 관리를.
아, <laughs>
수지 관리.
컴플레인을 관리한다고 하죠. <laughs> 수질 관리라죠.
컴플레인 관리.
진짜 클럽인가요?
아니, 아니, 토크에 맞게끔 불금의 클럽보다 헬스클럽이지. 헬창들에서 약간 잘못 배운 헬창들이 기구 팡팡 떨어뜨리고 그런 건 진짜 싫어하죠. 제가 예전에 다른 헬스장 갔을 때 저는 살살 놓는다고 놨는데 진짜 저보다 더 헬창이신 분이 와가지고
응.
이러고 딱 하더라고. 그래서 순간 뭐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헬스장 운영하다 보니까 그런 게 보이는 거죠.
아,
근데 이게 의도하지 않게 내려놓는 경우도 많거든.
네.
자기도 모르게 힘 빠지면 팍 내려놔.
맞아.
그게 한 번 했을 때는 그냥 넘어가지만 습관적으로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.
아, 근데 그분 되게 멋있다.
근데 기분 좋잖아.
기분이에요.
뭐 이게 뭐야? 아, 저 조용히 좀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 게 좋지. 아니, 뭐 몸이 좋으면 좋은 거지. 저러고 그래서 딱 이렇게 하는데 좀 얄밉더라고.
음. 자기가 관리를 한다고 주변 사람들 식단까지 통제 안 해요. 야, 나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데 치킨 먹는다고? 너도 닭가슴살 먹어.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사람.
연기를 너무 잘해. 와, 진심인 것 같았어. 제가 그렇게 많이 했죠. 이성과 만날 때 제 와이프 예를 들면은 다이어트를 맨날 해야 된대. 몇 킬로까지 빼야 된대. 그래, 그까지 빼면은 내가 이걸 해줄게. 카메라를 막 사달라 이런 게 해야 돼. 말은 해놓고 하질 않아. 맨날 시켜 먹고 사 먹고.
표정이 무서워. <laughs>
<laughs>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겠니? 그리고 항상 또 이야기해요. 이게 한 끼라고, 이게 첫 끼라고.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. 다이어트는 공복을 최대한 줄이셔야 돼요.
아, 제가 필라테스 강사분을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더 극단적으로 식단하는 거예요. 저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좀 맛있는 거 먹고
더 안 먹어요.
곤란하다.
싶은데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관리만 하는 건데 너무 이제 타이트하게 하니까.
먹을 수 있는 요소를 서치를 진짜 많이 하는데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. 과연 거기에서 뭘 먹을 수 있을까? 저는 개인적으로 수육 시켜가지고 기름기 다 떼고 먹었거든요.
음. 그것 때문에? 어.
다음번에 더 재밌게.
안녕.